벌써 연말이잖아요. 우리는 이제 또 한 살 먹겠죠. 맛있는 거 먹는 거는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데 나이 먹는 거는 너무 싫어. 그렇다고 세월을 피할 수는 없고, 근데 또 세월을 정통으로 맞고 싶진 않아. 다들 그러실 거예요. 세월 정통으로 맞는다는 말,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누군지 아세요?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놀라지 마세요. 1932년생이신데 올해 93세로 가천대 길병원 설립자이자 현재는 가천대학교 초대 이길여 총장님이시거든요. 저는 누가 동안이다 동안이다 그래도 이길여 총장님만큼 동안이신 분들은 본 적이 없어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93세 할머니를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이길여 총장님의 우주 최강 동안일 수 있는 비결에는 여러 가지 중요한 부분과 노력이 있겠지만 이게 절대 빠지지 않더라고요. 오늘 그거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제대로 된 걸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신비님들, 신지훈의 뷰티비 신지훈입니다. 내가 만약 5kg가 빠졌는데 매일 만나는 사람한테 나 살 빠지지 않았어? 그러면은 잘 모르거든요. 근데 진짜 오랜만에 만난 친구는 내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보자마자 왜 이렇게 살 빠졌냐고 다이어트 했냐고 바로 알아본단 말이에요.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라는데 이뻐졌냐고 절대 칭찬은 안 하고 살 많이 빠졌다고만 해. 워킹맘이신 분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애들 등원시키고 정신없이 막 출근했다가 저녁에 집 와서 남편하고 애들 저녁 챙기고 그러면 하루가 다 가잖아요. 저도 요즘에 유독 하루가 진짜 빠르게 지나가는데 40대 때는 40km로 하루가 지나가고 50대 때는 50km로 하루가 지나간다 하는 말 있잖아요. 예전에는 이 말이 공감이 전혀 안 갔었거든요. 요즘에 이걸 느낀다니까요. 영상 처음 시작할 때 보여드렸죠. 최강동안 이길여 총장님의 저속노화 비결의 여러 루틴에는 운동, 식이요법 등 여러 가지 중 예전부터 지금까지 꼭 챙기는 건강 보조제 하나가 콜라겐이거든요. 저는 사실 콜라겐이라는 제품에 관심을 제가 가지게 될지 전혀 생각하지 못했었어요. 저는 보시다시피 남들에 비해서 피부가 타고나길 조금 두꺼운 편이거든요. 이거는 제 생각이지만 웃을 때 보면은 귀엽게 앞볼이 튀어나오기도 해서 앞볼에 필러 넣었냐는 얘기도 진짜 간혹 들었었단 말이에요. 제 생각이에요. 근데 나름 어려 보이기도 하고 얼굴에 아예 꺼진 부분이 없었거든요. 어느 날 무표정을 하고 거울로 제 모습을 딱 봤는데 앞볼이 푹 꺼져 있는 거예요. 그 꺼진 부분이 하나 보이기 시작하니까 다른 부분도 하나씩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먹는 콜라겐 홈쇼핑이나 인터넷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먹는 콜라겐의 단점이라면 단점이라 할 수 있는 얘기하는 거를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하셨을 건데, 사실 먹는 콜라겐은요, 체내에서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원재료로만 작용을 하기 때문에 몸속 체내에서 피부까지의 직접적인 반응이 많이 느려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꾸준하게 장기적으로 먹어야 되는 단점이 있거든요. 단점이라 하면 단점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단순히 건강기능식품 인증을 받았다는 이유만으로 주름이 개선되는 콜라겐인 것 마냥 소비자를 감쪽같이 속이기도 하거든요. 우리 얼굴은 진짜 놀랍게도요, 20대 중반부터 콜라겐 생성량이 감소하거든요. 이 시기를 지나면서 표정 주름은 잔주름으로 이어지고 그 다음 그 잔주름이 깊은 주름으로 굳어가. 사실 콜라겐은 섭취보다 피부 속으로 침투가 훨씬 어려워서 분자 크기와 피부 속으로 전달을 어떻게 하냐, 그 기술이 진짜 핵심이거든요. 피부 위에서 겉돌지 않고 진피까지 도달해야 정말 의미 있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콜라겐도 아무거나 바르고 아무거나 뿌린다고 다 채워지는 건 아니더라고요. 제가 화장품 하루 이틀 써봤겠어요? 솔직히 대기업 화장품이라고 다 좋아요? 명품 화장품이라고 다 좋아요? 그렇지 않거든요. 명품 섀도우 중에 가루날림 심하고 발색도 안 되고 돈값 못하는 게 얼마나 많은데요. 명품 화장품이라도 다 좋은 게 아니듯이 콜라겐 화장품이라고 다 같은 콜라겐이 아니거든요. 영문학과 나왔다고 다 영어 원어민처럼 하는 게 아니잖아. 제 친구도 영문학과 나왔는데 영어 하나도 못해요. 근데 참 신기한 게 요즘 제가 영상을 업로드 하잖아요. 영상 보신 신비님들 중에 요즘 점점 어려지는 것 같냐라는 댓글이 한두 개씩 꼭 달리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제가 붓기가 없나 싶다가 꾸준히 사용한 지 4개월에서 5개월 정도가 된 콜라겐 앰플하고 필름이 있는데 그것 때문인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제 얼굴을 매일 보는 저보다도 일주일에 한두 번 보는 신비님들이 효과를 알아봐 주신 콜라겐 앰플과 콜라겐 필름 마켓을 준비를 해봤거든요. 저는 신비님들이 저한테 점점 어려진다고 하시는 댓글을 보고 딱 이런 생각 들더라고. 은행에 넣는 적금도 10만원 한 번 넣으면 티도 안 나지만 1년 12달, 2년 24개월 넣으면 120만원 되고 240만원 되고 이자 붙듯이 이게 딱 그런 것 같더라고요. 처음에는 잘 몰라. 한두 번 바르면 당연히 티가 날 수가 없죠. 일주일, 2주일 이렇게 쌓이고 쌓여서 이제 티가 나나 보다 싶더라고요. 오늘 제가 추천해드리는 걸로 딱 1분씩만 신경 써보세요. 한 달, 두 달 지나면서 제가 말한 그 적금 같은 거 뭔지 친구들 모임 가셔서 확실히 친구들보다 차오른 얼굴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나저나 그 제품이 뭐냐면 요거 프리티랩 테카 콜라겐 앰플하고 콜라겐 스킨 필름인데요. 먼저 테카 콜라겐 앰플은요, 콜라겐 앰플이면 콜라겐 앰플이지 뭐 테카 콜라겐 앰플은 뭐지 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피부의 진짜 탄력은 콜라겐과 엘라스틴, 히알루론산 이 세 가지로 피부 탄력을 유지해주거든요. 이 중에 하나라도 부족하게 되면 우리 피부는 처지고 무너지게 돼요. 콜라겐은 피부의 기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엘라스틴은 콜라겐을 받쳐주는 지지대, 히알루론산은 수분을 잡아주는 스펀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세 가지의 조합은 반드시 지켜줘야 되거든요. 우리 피부의 90%를 차지하는 진피층 구성 성분, 인체 유사 비율로 속부터 차오르는 고밀도 테카 콜라겐은요, 인체 유사 비율이기 때문에 몸에 저항 없이 흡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문제는 대부분 우리가 접하는 먹는 콜라겐이나 바르는 콜라겐 화장품이 아까 말한 콜라겐, 히알루론산, 엘라스틴 이 세 가지의 조합을 무시하고 콜라겐 하나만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문제인 거죠. 지지대가 무너지고 수분은 다 빠져나가면서 피부가 당연히 쭈글쭈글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효과도 보지 못하고 그냥 돈 날리는 거예요. 그리고 프리티랩 테카 콜라겐 앰플은요, 다른 화장품들과 달리 정제수 대신 72%를 테카 콜라겐으로 채워서 정말 다른 콜라겐 앰플들과 다르게 기본부터가 다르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인체 친화력이 뛰어난 초미세 마이크로 공법을 통해서 인체 유사 진피 구성 성분과 병풀 유래테카 5종을 결합한 유효 성분을 피부 깊숙이 전달하는 자연 친화적인 기술을 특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피부 모공보다 작은 입자로 테카 콜라겐 성분을 피부틈 사이로 빠르게 흡수시킬 수가 있는 거죠. 콜라겐은 섭취보다 피부 침투가 훨씬 어렵거든요. 분자 크기와 피부 속으로 전달을 어떻게 하냐, 그 기술이 진짜 중요하단 말이에요. 피부 위에서 겉돌지 않고 진피까지 도달을 해야 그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거고, 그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지금 실제 제가 사용하고 있고 지금까지 사용한 것들이거든요. 콜라겐 앰플 제형을 보시면은 묽지 않아요. 탱글탱글한 느낌인데 바르자마자 바로 흡수가 되거든요. 건조해서가 아니라 아까도 얘기했듯이 피부 모공보다 입자가 작게끔 초미세 마이크로 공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테카 콜라겐 컴플렉스 성분을 피부 틈 사이로 빠르게 흡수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좋은 게 해로운 성분은 전부 배제하고 원료 본연의 향과 색으로만 만들어서 임산부와 아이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저는 너무 좋고, 또 하나 프리티랩 테카 콜라겐 앰플에는요 단 0.001%의 인공 향료와 인공 색소가 없어서 취향도 타지 않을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청정지역 뉴질랜드에서 특허를 받은 콜라겐 스킨 필름인데요. 집에 쌓아놓고 쓰고 싶을 정도로 제가 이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흔히 시중에서 보는 콜라겐 단 하나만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스킨 필름이 아니에요. 피부 탄력을 유지해줄 수 있는데 꼭 필요한 콜라겐, 히알루론산, 엘라스틴 딱 세 가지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스킨 필름인데, 타 브랜드에서 처음에 얼굴에 붙이는 콜라겐을 처음 봤을 때 신기하고 호기심에 써봤다가 딱히 좋다 이런 느낌을 받지 못했었단 말이에요. 그 후에 프리티랩 스킨 필름도 별반 다를 게 없겠지 하고 넣어놨었어. 근데 콜라겐 앰플을 먼저 써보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 후에 생각이 바뀌고 주기적으로 스킨 필름을 써봤단 말이에요. 처음에 필름을 붙이고 피부 속에 살짝 당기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그게 속건조인 줄 알았었어. 그래서 대표님한테 이거 나랑 안 맞는다, 속건조가 조금 있는 것 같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대표님이 그게 즉각적으로 당겨주는 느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예민하신 분들은 그렇게 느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속건조가 아니란 말이지 하고 계속 썼단 말이에요. 이게 실제로 샤워하고 나왔을 때 그 속건조와 다르더라고. 이게 프리티랩 콜라겐 필름은요, 일반적인 콜라겐 필름이 아니고 인체와 가장 유사한 배합 성분과 제형을 적용한 콜라겐 필름인데요. 130년 전통 뉴질랜드 콜라겐 추출 전문기업 샌포드사와 함께 협력 개발을 해서 프리티랩의 시그니처 진피 배합 콜라겐을 만들어냈거든요. 필름을 보시면은 재보관이 가능한 지퍼락 타입의 패키지에 이렇게 10장이 들어있어요. 한 장을 꺼내보면 미세하고 정말 얇은 콜라겐 원단이라 손에 유분감이나 수분이 있으면 녹을 수가 있어요. 웬만하면 마른 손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아깝지 않아요? 덕분에 손이 호강하는 거죠. 한쪽은 투명 필름이고 한쪽은 살색 부직포로 되어 있는데, 이게 진짜 놀라운 게 모공보다 작은 밀도 있는 형태로 제작이 돼서 정말 피부 깊이 빠르게 흡수가 되고요. 보시면 정말 얇잖아요. 이 얇은 콜라겐 필름이 전기 방사 기술을 통해 130겹 이상 얇은 실들이 쌓고 쌓여 겹쳐져서 만들어지거든요. 나노 fiber technology를 청정 지역인 뉴질랜드에서 특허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평소 사용하는 토너 패드를 사용한 뒤나 프리티랩 테카 토닝 에센스를 사용한 뒤에 필름을 떼어내신 후에 원하는 부위에 붙이고 나서 부직포를 떼어내면 되는데, 이렇게 남는 콜라겐 필름이 있어요. 아깝잖아요. 팔자주름이나 얼굴에서 굴곡지거나 주름이 많은 부분, 눈가나 입 주변, 저는 팔자주름이나 미간 부분은 가위로 잘라서 한 번 더 붙여주기도 하거든요. 프리티랩 콜라겐 필름은 전기 방사 기술을 통해서 130겹 이상 얇은 실들이 쌓여 겹쳐져서 만들어진다고 했잖아요. 타 브랜드에서 나오는 콜라겐 필름과는 더욱 가늘고 촘촘해지고 모공보다 작은 밀도 있는 형태로 만들어져 나왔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흡수가 돼요. 예전에 제가 사용하는 스킨케어 궁금하다고 제 화장대 보여달라고 했던 신비님들이 있었어요. 저는 일단 크게는 아침하고 밤에 바르는 기초가 달라요. 특이한 거는 밤에 바르는 기초는 하루는 이거, 하루는 이거, 하루는 이거 이렇게 조금 다르단 말이에요. 이건 저의 생각인데 우리 몸은 정말 많은 영양소를 필요로 하잖아요. 한 가지의 영양소가 들어있는 음식만 먹다 보면 탈이 나기 마련이고, 여러 가지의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다 보면 면역력도 생기기 마련이고 건강해지잖아요. 저는 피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피부가 아무리 악건성이라고 해도 흡수할 수 있는 스킨케어의 양 한계가 있어요. 토너, 앰플, 에센스, 로션, 크림 이렇게 다 발라도 그걸 다 흡수하지 못해요. 비싸게 좋은 화장품 사면 뭐예요? 다 흡수하지도 못하고 다 뱉어내서 피부 위에 그대로 남아있으면은 바르나 마나가 되는데, 저는 한두 개만 바르더라도 제대로 흡수를 시켜줘야 된다 생각해서 이틀에 한 번꼴은요, 이 콜라겐 앰플하고 콜라겐 필름을 주기적으로 사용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날은 피부에 콜라겐을 먹여주는 날인 거죠. 어떤 날은 우리 위장에 맛있는 족발로 콜라겐 먹여주는 날이 있으면은 피부에도 아무 콜라겐 말고 제대로 된 콜라겐도 먹여줘야죠. 근데 저는 그렇게 사용하지만 매일 사용하셔도 상관없거든요. 저는 샤워하고 나와서 토너 패드로 한번 얼굴을 싹 닦아요. 저는 토너 패드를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사용해요. 그 이유가 아무리 수건 깨끗하게 세탁을 하더라도 그 먼지가 있기 때문에 그 먼지를 닦아내는 용도로 사용을 한단 말이에요. 그 후에 콜라겐 앰플을 얇게 도포해준 후에 필름을 붙이는데, 앰플이 모공보다 입자가 작아서 너무 빨리 흡수가 되기 때문에 필름이 빨리 붙지를 않아요. 끈적임이 남는 제품은 오히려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위에 앰플을 또 얇게 발라서 필름을 흡수시켜주고 두들겨주거든요. 유수분 밸런스가 맞지 않거나 특별히 잡티 케어나 얼굴이 푸석하고 안색이 어두운 분들이 효과를 더 잘 보시고 싶으시면 토너 패드 후에 100% 국내산 병풀만 사용한 프리티랩 테카 토닝 에센스를 사용한 뒤에 스킨필름 사용하고 나서 콜라겐 앰플을 사용하셔도 굉장히 만족하실 거예요. 프리티랩 콜라겐 앰플과 토닝 에센스, 스킨 필름은 고농축이지만 모공보다 작은 입자로 정말 미세해서 흡수가 진짜 빠르거든요. 그래서 데일리로 쓰셔도 끈적이게 피부 위에 남아있거나 부담이 없어요. 근데 저는 피부 재생 주기와 시간에 맞춰서 흡수율이 높아지기 때문에라도 저녁 세안 후에 피부가 정돈된 상태에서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 가장 좋은 시간대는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가 제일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시간을 어떻게 맞춰요? 콜라겐 필름만이라도 피부 재생이 잘 되는 시간에 맞춰서 붙이고 자는데, 여러분들도 피부에 콜라겐을 먹이는 날이라면 앰플까지 바르시고 주무시기 전에 필름 붙여서 앰플로 흡수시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프리티랩 앰플과 콜라겐 스킨 필름 마켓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해볼 건데요. 마켓 기간은 18일 목요일 오늘부터 다음 주죠. 25일 크리스마스 날까지 약 6일만 진행을 하는데요. 제가 사용하는 프리티랩 콜라겐 앰플과 프리티랩 콜라겐 스킨필름 두 가지 제품으로만 구성을 해봤어요. 근데 분명 테카 토닝 에센스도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서 단품으로도 구성을 넣어봤으니까 자세한 구성은요, 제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타고 가시면 자세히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정상 가격에서 최대 49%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게 가지고 왔는데, 뉴질랜드에서 특허를 받아서 만드는 130년 전통 콜라겐 분야 1위 뉴질랜드 샌포드사와 함께 개발을 해서 고순도 콜라겐 스킨 필름과 피부의 90%를 차지하는 진피층 구성 성분인 인체 유사 비율 프리티랩만의 독자 핵심 원료인 테카 콜라겐 리포좀 기술조차도 특허를 가지고 있는 테카 콜라겐 앰플. 신지훈의 뷰티비 마켓이 끝난 뒤에도 이만큼 할인을 받아서 구매하지 못하실 거니까 그동안 만족했던 콜라겐 화장품 찾지 못하셨던 분들이나 점점 처지고 꺼지는 내 얼굴 방치하지 마시고 콜라겐 화장품 사용해야 하나 그동안 고민하셨던 분들, 그 고민하는 사이에 더 처지고 있는 거 아시죠? 이빨도요, 충치 살짝 생겼을 때는 레진으로 금방 때우면 되지만 방치해놓으면 인레이나 크라운으로 일이 커지는 거 아시죠? 우리 얼굴 주름이나 꺼짐도 깊어지면 마찬가지예요. 명품 화장품도요, 다 같은 명품이 아니듯이 콜라겐 화장품도 다 같은 콜라겐 화장품이 아니거든요. 아무거나 사용하지 마시고 인증된, 제가 직접 사용했지만 저만 좋다고 하는 게 아닌, 제가 썼지만 저의 얼굴을 봐주시는 구독자님들이 알아봐주시는, 저의 얼굴을 봐주시는 신비님들이 알아봐주시는 그런 화장품이 정말 좋은 거 아니에요? 우리 얼굴은요, 20대 중반부터 콜라겐 생성량이 조금씩 줄어요. 잔주름이 조금씩 생기면서 그 표정 주름이 깊은 주름으로 굳어가는데, 평소에 웃는 일이 많은 분들이면 그나마 보기 좋아요. 요즘 먹고 살기도 바쁜데 미치지 않고서야 어떻게 웃는 일만 가득해요. 회사 다니는 제 친구들은 맨날 인상 써가지고 벌써 미간에 주름이 있더라고. 또 하나 중요한 거, 피부가 처지고 주름이 생겨서 화장품을 고를 때는 콜라겐만 챙길 게 아니라 우리 진피층을 이루고 있는 콜라겐, 엘라스틴, 히알루론산 이 세 가지를 챙겨야 한다는 거. 그게 바로 프리티랩 콜라겐 앰플과 프리티랩 콜라겐 스킨필름이라는 거죠. 솔직히 20대 때는 몰라요. 저도 안 늙을 줄 알았었어요. 뭐 어디 족발집 가서 족발 뜯으면서 이거 콜라겐이다, 몸에 좋은 거야 이러면서만 이제 뜯고 그랬었지. 올 한 해 고생한 나를 위한 선물 사놓고 두면 값어치 떨어지는 명품백 말고 사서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나의 값어치가 올라가게끔 올 한 해 고생했다, 나를 위한 선물, 우리 엄마를 위한 선물 프리티랩 콜라겐 앰플, 콜라겐 스킨 필름으로 해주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신비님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저의 메이크업 정보와 저만의 메이크업 꿀템 궁금하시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영상 더보기란 링크 타고 가시면 프리티랩 콜라겐 앰플하고 콜라겐 스킨 필름에 대해서 더 자세히 보실 수 있으신데, 그 외에 저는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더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다음번에 저는 또 꿀템 추천, 신비님들 더 예뻐질 수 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